한옥 도편수는 어디 배우는 데가 따로 있어요?
요즘 한옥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다 보니까 한옥 학교가 지금 그래도 꽤 많이 있습니다.
네. 아, 학교도 있고.
예, 예.
아.
목수가 되기 위한 과정이 쉽지가 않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또 일을 하나 바쁘다 보니까 가르쳐 주기가 쉽지가 않아요. 이 환경 자체가 여의치가 않죠.
음.
오면은 본인이 아무리 열의가 있다고 해도 일하면서 이렇게 가르쳐 주려고 해도 가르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현장이 다 돈하고 연관이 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타이트하게 우리가 다 일정이 잡혀 있고 그 일 내에서 이제 시간을 맞춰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계속 가르치다 보면은 일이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.
예. 네. 어, 지장이 생기니까.
그렇죠.
음.
그래서 일 끝나고 이제 알려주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옥에 대한 이해, 용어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마스터를 어느 정도는 알고 와야 되거든요.
네. 음.
최소한 수공구를 잡을 수 있는 역량을 먼저 키워놔야 되고요.
키워놔야 되네.
예, 그리고 이론적으로 내가 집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.
아까 얼핏 말씀하신 학교라는 거는 뭐예요?
예, 한옥학교라고 해서 삼 개월 과정이